어, 오늘은요, 어, 드라이아이스 실험을 갖다 이제 한번 해볼 건데요. 드라이아이스, 자, 이렇게 주문을 해가지고 드라이아이스가 와 있습니다. 드라이아이스 이제 언박싱이네요. 한번 드라이아이스를 이렇게 한번 열어봅시다. 자, 이렇게 열어서 이렇게 보면요, 이 안에 이제 드라이아이스 조각들이 이렇게 있는 것 같다가 이제 볼 수가 있죠. 어, 이렇게 낱개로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이런 식으로, 이런 식으로 지금 우리가 아는 것처럼 공기 중에 있는 이제 수증기들, 물방울들이 여기 이제 드라이아이스 표면에서 이렇게 응결돼 가지고 이렇게 흰색으로 뭔가 연기 나는 것처럼 이렇게 보이는 거, 야, 실제로 확인할 수가 있겠네요. 그래서 이 안에 많은 드라이아이스가 있는 걸 이렇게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이렇게. 자, 그럼요, 이제 드라이아이스 관련된 실험을 하나하나 한번 해보도록 합시다. 첫 번째 실험은요, 드라이아이스 승화에 대한 실험입니다. 그래서 뭐 많은 동영상들도 있겠지만요, 요런 그 밀폐된 공간 안에다가 드라이아이스를 갖다 조각들을 집어넣으면 어떻게 되는지 한번 이 부피 팽창이 되면서 요게 어떤 반응이 일어나는지를 한번 봅시다. 그래서 옛날에 예전에 쓰던 이제 필름통인데요, 여기다가 이제 드라이아이스를 갖다가 이렇게 집어넣으면, 집어넣고 또 여기다가도 이렇게 집어넣고, 음, 또 여기다가도 이렇게 집어넣고요. 그 다음에 여기 있는 필름통을 갖다가 마개를 막아주면 되겠죠. 마개를 이렇게 막아주고, 이렇게 막아주고, 뒤로 이렇게 막아주고, 이렇게 막아주고. 그러면요, 이 안에서 점점점 아마 부피 팽창이 될 거예요. 그러면 어떻게 되는지를 한번 볼 거고요. 그 다음에 제가 쓰고 있는 이 나이트릴 장갑, 이 장갑에다가 이렇게 드라이아이스 갖다가 집어넣으면 어떻게 되는지 한번 봅시다. 이렇게 해서 한번 묶어봅시다.
자, 이렇게 놔둬보면요, 이제 점점점 이게 부풀어 오르겠죠? 이렇게 이렇게 점점점 이제 손이 어, 부풀어 오르는 걸 볼 수가 있죠. 이 안에서 이제 드라이아이스들이 이제 어, 이산화탄소 기체로 되면서 이렇게 점점점 이제 부피 팽창이 되는 걸 갖다가 볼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또 하나, 금속 수저를 갖다가 집어넣으면 이렇게 소리가 나요. 이렇게 집어넣으면요, 에이에스엠알인가? 이렇게 되는 소리가 나는 걸 볼 수 있죠. 왜냐하면 이 드라이아이스 표면에서 여기에서 이제 많은 이제 승화되는 이런 그 드라이아이스 때문에 요 금속 표면이랑 같이 반응을 해가지고 거기서 우리가 그냥 살에다가 바람 이렇게 불면은 이렇게 소리 나는 것처럼 이런 거, 이런 거 있죠? 이런 거. 아, 이게 소리가 안 나네? 그런 것처럼요. 여기다가도 이렇게 가져다 대면 이렇게 소리가 나는 걸 볼 수가 있습니다. 어, 이 점점점 팽창되는 걸 갖다 이렇게 보고요. 아, 이거 필름통은 좀 무서워서 못 입겠네요. 그냥 아, 치우도록 할게요. 너무 무서워서 <laughs> 실험을 못 하겠어요. 음. 자, 그 다음에 드라이아이스가 이제 점점점 이제 승화되는 것도 이 주변 온도에 따라서 이렇게 달라지겠죠. 물에다가 이런 드라이아이스를 갖다가 집어넣으면 이 주변이 다 물이기 때문에 그 물들이 급격하게 드라이아이스 표면에서 이렇게 얼면서 이런 식으로 뽀글뽀글뽀글뽀글 이렇게 흰색 뭐 김처럼 이렇게 볼 수가 있는데요. 온도가 높아서 분자 운동이 더 활발하다면 이런 반응들도 더 급격하게 일어나는 걸 갖다가 볼 수가 있겠죠. 그래서 세 가지의 온도가 다른 걸 갖다가 우리가 용 액체 물을 갖다가 준비했는데요. 하나는 십 도 정도고요. 하나는 한 이십칠 도 지금 상온이고요. 하나는 이제 사십오 도 정도네요. 각각 온도가 이렇게 차이가 나는 것들이 있는데요. 여기다가 드라이아이스를 갖다 하나씩 한번 넣어 볼게요. 동일한 용량에다가 똑같이 드라이아이스를 갖다가 각각 집어넣으면 어떻게 각각 반응하는지를 봅시다. 오, 야, 여기 왜 이래? 와, 여기 아무래도 이제 온도가 높을수록 더 격렬하게 이렇게 반응을 하는 걸 갖다가 볼 수가 있겠죠. 그래서 여기 이제 온도가 가장 높았던 이 사십오 도에서 아무래도 십 도보다는 이 사십오 도에서 더 격렬하게 반응을 하는 걸 갖다가 볼 수가 있고요. 그 다음에 이렇게 공기방울이 생기는 거 보니까 이거 제대로 씻고선 세척을 안 했던 것 같아요. 아마 이런 세제기가 이렇게 남아있어서 그런지 이게 거품거품이 나네요. 그래서 이 거품거품 이렇게 이렇게 터트려주면 더 격렬하게 반응하는 것 갖다가 볼 수가 있습니다. 오, 야, 이거 귀엽네. 빵.
빵, <laughs> 빵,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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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빵. 자, 이번에는요, <laughs> 어, 방금 전에 했던 그 물방울, 이렇게 여러 가지 이렇게 비누방울 이렇게 생겼던 것처럼 실제로 한번 우리가 이 드라이아이스 집어넣어서 방울방울 생기는 걸 한번 봅시다. 조금 더 극적인 효과를 위해서 여기에 이제 색소들 몇 가지가 있더라고요. 그래서 하나씩 한번 색소를 넣어봅시다. 우선 노란색 색소 하나, 그 다음에 붉은색 색소 또 하나, 이렇게 초록색 색소를 갖다가 각각 섞고요. 그 다음에 여기에다가 비누방울 용액입니다. 이제 비누방울 용액을 갖다가 여기다가 넣어봅시다. 비누방울 용액을 스포이드로 한 스푼씩만 넣어볼까요? 이렇게 한 스푼씩을 넣어주고, 그 다음에 얘를 갖다가 잘, 잘, 잘 이렇게 섞어주면 되겠네요. 이렇게 한번 해볼까요? 신호등처럼. 그 다음에 이제 여기다 드라이아이스를 한번 집어넣어 봅시다. 드라이아이스를 각각 한 덩어리씩 집어 넣으면은요, 넣으면은요, 이렇게 방울방울방울방울 이제 이렇게 부피가 생기고, 오, 합쳐지네? 생기면서 이렇게 이제 비누방울들이 생기는 걸 갖다가 볼 수가 있죠. 그래서 여기는 뭐 비누방울의 색깔이 그렇게 묻어나오지는 않지만 이런 식으로 아래 그 비누방울 갖다가 집어넣어서 이렇게 거품이 봉글봉글 생기는 걸 갖다가 볼 수가 있겠죠. 당연히 얘를 갖다 이제 터트리면 이 안에서 이렇게, 어, 이렇게, 이렇게. 오, 많이 나오네요. 그쵸? 이런 식으로 비누방울들이 거품을 많이 내는 걸 볼 수가 있고요.